우리가 풀어보자고요. 내가 마음에 내키지 않는 짓은 하지를 마라. 조금 더 기다려라. 왜 마음에 내키지 않을까? 아, 준비가 안 됐습니다. 내가 모자라기 때문에 마음에 안 드는 겁니다. 똥 퍼는 일을 해도 이 똥 퍼는 일을 내 잘할 수 있는 준비가 되시면 그게 마음에 안 들지 않습니다. 엄청 재밌죠? 직업에는 귀천이 없는 것이 네가 지금 할 수 있는 게 있고 할 수 없는 게 있다. 할 수 있는 거는 그걸 갖추어 놨으니까 자신이 있는 것이고, 할 수 없는 것은 갖추어 놓지 못했기 때문에 자신이 없어서 못하는 것이다. 응. 내가 그래서 할 수 없는 거를 만일에 선택을 할 때, 이럴 때는 많은 대가를 바라지를 말고 해라. 왜? 거기에 가서 배우는 것이니까. 배우는 것은 사회 잣대에서 아주 네가 배움이 없어갖고 배우고자 할 때는 30%만 내한테 사회 환경에서 주면 감사히 여기고 가야 됩니다. 근데 어느 정도는 내가 조금 사회에 자신이 있는데 그래도 내가 좀 모자란다. 그럴 때는 70%를 사회 그 환경에서 내한테 그 뒷바라지를 해주면 감사합니다 하고 거기에 가서 내가 배우면서 그 일을 하면서 현장에서 내를 키워가는 것이다. 3대 7의 법칙. 그렇게 하면 절대 멸시받지 않고 일이 어려워지지 않습니다. 내가 자신 없는 일이라도 뭔가 대가를 작게 받으면서 가서 일을 하면 부담이 없어집니다. 상대가 내한테 부담 안 줍니다. 근데 대가는 완전한 걸 받으려고 하면서 가서 그 역할을 못 해냈을 때 그때 부담을 주고 압박을 줘서 나를 힘들게 하는 거예요. 욕심이다. 내 자신을 먼저 체크하고 내가 무엇을 해야 될까를 생각을 하라. 모자란다면 뭔가를 욕심내지 말고 모자라는 사람한테 이 일을 시키줌을 감사히 여기고 거기에 가서 내를 성장시켜라. 내를 갖추기 위해서 간다면 성장할 것이고 내가 누구한테 일을 해준다라고 간다면 일꾼이 될 것이라. 일꾼은 일꾼 대접을 받을 것이고 갖추는 사람은 보호를 받을 것이고 이 사회는 정확하게 움직입니다. 내 자신이 어떻게 접근을 하느냐에 따라서 내한테는 환경이 달라진다. 자연은 신입니다. 이 자연과 이 자연 안에는 내가 모두의 생각과 움직이는 대로 나를 다 도와주게 되어 있습니다. 자연의 힘. 이것은 네가 운용하는 것이 아니고 너 자신의 어떤 각오가 자연의 힘이 움직이게 한다.
내가 무언가를 일을 새로이 하고자 한다면 배우는 자세로 하라. 그걸 열심히 노력을 하면 이제 너는 그 배움의 질이 차면 이동을 시켜줄 것이니 그때 나는 사람 대접을 받으면서 이 사회에 이제 진짜로 등극하게 될 것이다. 모지라면서 욕심내지 마라. 그는 다시 어려움을 자충하는 길이다. 이런 거죠. 그래서 사회에 이때까지 나는 공부를 한다라고 해가지고 사회에 나올라 그러니까 사회에 내가 너가 무슨 공부를 했느냐 요거에 따라서 내 할 일을 찾아야지. 나는 이 공부를 했는데 저쪽에 가서 저 기계를 깎으러 갈라 그러니까 이건 안 맞는 겁니다. 지금 질문하신 분은 나는 도에 대한 공부를 한 사람이에요. 그러면 이 도를 어떻게 정리를 해갖고 사람들한테 같이 나누면서 도움이 될까? 이 일을 찾아야 되는 거죠. 그럼 내가 문학을 하고 한학을 했다면 한학으로 도를 닦았음이니 그걸로 해갖고 풀어가지고 사람들하고 우리가 도를 같이 나눌 수 있는 그러한 역할을 하는 일을 한다면 아마 훌륭한 일을 하게 될 겁니다. 근데 어디 가서 어디 뭐 몸으로 일을 해가지고 돈을 벌려고 하니까 이게서는 힘들어지는 거죠. 도를 닦은 사람은 돈 벌려고 닦는 게 아니에요. 사람한테 도움 되려고 닦는 겁니다. 그러면 사람한테 도움되는 일을 찾아야 되겠죠. 그 일을 하고 있으면 내가 먹고 살고 내가 필요한 거는 다 오게 돼 있습니다. 욕심내지 마라. 나의 길이 무엇인지 바르게 가닥을 잡아서 거기서 내 할 일을 찾아서 많은 사람한테 덕되게 하라. 이해됩니까?
네.